안녕하세요. 제임스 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크루드오일 변곡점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먼저 하나 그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하락 파동이 있고, 세 번째 꼭지점을 잡아서 이렇게 큰 하락 추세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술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요즘 최근에 이 내용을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어, 공부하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이 기술을 사용해서 수익을 내고 그리고 공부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하락파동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그림을 보면 되는데, 화면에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락파동이라고 기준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장 낮은 점, 반등 카운팅 기준선을 정하셔야 됩니다. 그게 어디냐면은 가장 실시간에서 낮았던 가격의 기준인 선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꼭지점은 이 선으로부터 검정선 위로 올라와서 양봉, 음봉이 완성된 자리가 첫 번째 꼭지점이 됩니다. 두 번째 꼭지점은 첫 번째 꼭지점보다 더 높이 올라와서 양봉, 음봉 완성된 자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꼭지점보다 더, 더 높이 올라가서 음봉이 보이는 자리가 매도 가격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여기서 음봉이 보이기 때문에 매도가가 되는 것이죠. 손절은 열다섯 틱 매우 짧게 설정합니다. 왜냐하면 매도를 했는데 여기서 하락하지 않고 계속 크게 더 상승하게 되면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을 매우 짧게 설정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단타 수익과 추세 수익을 이렇게 가져가서 수익을 취하게 되겠습니다. 단타 수익은 삼십만 원 플러스 삼십만 원 단타 수익을 보고, 추세는 티에프티에스 쭉 끌고 가서 쭉 가져가서 청산합니다. 그러면은 진입가로부터 약 오십 틱이니까, 물론 여기 변곡점에 청산하는 기술이 있지만 지금 여기는 제가 불특정 다수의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어, 티에프티에스 청산법만 알려드립니다. 추세 수익 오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포함해서 지금 제가 만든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 제임스 투자그룹, 투자그룹 어, 트레이더분들이 수익을 어느 정도 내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홈페이지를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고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왼쪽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회원 매매 일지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회원 매매 일지 누르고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하루에 얼마씩 수익을 냈는지, 하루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수익을 냈는지, 하루에 이렇게 이천 달러, 이백만 원 수익을 냈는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 낸 내역을 보고, 라이온킹 이분은 지금 프로 회원인데 벌써 천만 원, 육십만 원, 아, 어제 천만 원 넘는 수익을 내셨네요. 축하합니다. 누적 수익이 한 이천만 원 넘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프로분들은 하루에도 오백만 원, 천만 원씩 수익을 내는 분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죠. 보면은 이렇게 수익을 뭐 몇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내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한번 직접 눌러서 여기 아래도 있네요. 이분도 하루에 천만 원 넘는 수익을 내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게시판은 이제 수익이 누적해가지고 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원 이렇게 많은 수익이 쌓인 분들이 올리는 게시판입니다. 눌러보면은 아래 패러다임 회원부터 보면은 천만 원으로 십만 달러 열 배, 천 퍼센트 수익을 낸 회원입니다. 천만 원으로 삼 개월 만에 일억, 열 배, 천 퍼센트. 보시는 계좌는 증권사 실계좌입니다. 아래 보면은 거래 내역, 수수료, 매수했는지 매도했는지 거래계약수 전부 다 나오죠. 이런 게 진짜 실계좌입니다. 위로 가면은 삼천만 원, 일억 원, 몇억 원 버신 분들 많이 있는데요. 눌러보시면 전부 다 증권사 실계좌 내역이니까 거래 내역 누르셔가지고 잔액, 증권사 내역 다 확인해 보시고 아 정말 이렇게 수익이 될 수 있는지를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잔, 예탁총액이 오억 원이 넘죠. 수익을 많이 내신 분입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서 몇천만 원, 몇억 원 수익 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쭉 올라가서 이천십구 년 이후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트레이딩해서 올린 건데 한 달 거래 내역 올렸습니다. 한 달 동안 십만 달러면은 결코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손실 날짜는 없고 수익률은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렇게 한 달에 일억 원이 넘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아래 거래 내역을 보면 공부를 하시는데 참고할, 참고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루에 이렇게 만 이천칠백 달러면은 오백만 원 정도 되고 만 달러면은 천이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하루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수익을 내면 한 달에 일억 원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손절 부분은 매우 짧게 하는데 아까 제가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만 원 이렇게 짧게 손절을 해야 됩니다. 수익 같은 경우에는 삼백 달러, 삼십만 원, 사백 달러, 사십만 원 이렇게 손절보다 기본적으로 더 크죠. 두 배, 다섯 배 크죠. 칠백 달러 칠십만 원, 천백팔십 달러 백이십만 원, 천삼백구십 달러 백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수익 손절할 때는 이렇게 짧게 십오만 원 하고 수익 낼 때는 삼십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쌓일 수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수익을 못 내는 분들, 그러니까 제임스는 이렇게 수익을 내고 제임스 회원들도 수천 수억 번 사람들이 수백 수천 명에 달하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수익을 못 내는 분들의 공통점은 이렇게 계좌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어떤 걸 하느냐면은 일단은 물타기를 한다거나, 두 번째는 손절을 안 한다거나, 세 번째는 몰빵을 한다거나, 가장 핵심적인 거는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술이 과학적인 게 없으신 거죠. 통계 자료도 없고 그냥 감으로 매수 매도하고 기도 매매하고 하는 분들이죠. 또 뭐죠? 무료방 이런 데서 매수 매도 하면은 따라하면은 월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일억 법니다. 이런 데 하면은 그냥 다 손실만 나시죠. 만약에 그런 게 실제 수익이 그 있는지 그 궁금하시면 그건 리딩하는 전문가나 회사에게 저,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증권사 실계좌 내역을 요청하세요. 증권사 이름, 계좌번호, 거래 내역, 한 달 이상 일억 원 이상 수익 낸 적이 있는지 요청을 해보시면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보여주시면은 정말 공부할 가치가 있는, 어, 그런 내용이고, 보여주지 않고 자꾸 이런저런 핑계를 대거나 하면은 실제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니까, 어, 바로 뭔가 하고 있는 게 있으면 중단하시고 차단하세요. 답 없습니다. 손실만 나실 거예요. 그게 팩트입니다. 지금 돌아오면은 위에 보면은 이 기술을 사용하는 회원분들이 사천만 원, 일억 원, 칠천만 원, 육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몇천만 원 억대 수익 내는 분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인도 수익을 꾸준히 월 일만 달러, 십만 달러 수익을 내고 싶다. 제임스 대표 또는 회원처럼 한 달에 일천만 원, 일억 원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간단 자기소개 문자를 남기시면 이 기술을 어떻게 공부할 수 있는지 수익 근거 자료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였습니다.